헬스 화이팅!
네. 오케이, good. 너무 모른다. 광민아, 앞으로 좀만 더.
가야 돼.
어차피 피보다, 어차피 피보야.
민욱이 네가 말 많이 해야 돼.
빨리 붙어주고. 붙인다. 오케이. 오케이, good.
좋아.
천천히. 천천히.
해! 해!
마무리 때려야 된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야, 뒤에 온다.
오케이, good. 좋아, 좋아. 우리 볼.
어, 우리 건데? 우리 거다. 우리 거 승현 집중.
가, 가, 빨리. 무르고 해.
오미 잡아, 오미.
넣을 때 같이 한번 도와줘야 돼. 붙인다.
도와줘, 도와줘.
됐어, 됐어. 밀어맞네. 좋아, 좋아.
안 찍었어요?
아, 죽었어요. 천천히, 천천히 받아줘. 움직이면서 받아줘야 돼. 마무리해야 된다.
우리 너무 모른다. 너무 모른다고.
오케이, 됐어. 한 발만 더. 됐다. 좋아. 오케이. 서로 콜해야 돼. 됐다, 됐다. 오케이.
승현 가야 돼.
가자.
가야 강민 밀었다!
수비대.
나이스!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감.
재현. 수비하자, 수비하자.
아니야, 아니 너무 너무 많이 남아.
어, 송영구.
승현 집중해줘. 네가 해줘야 돼. 괜찮아. 점프해줘. 괜찮아. 같이 가. 괜찮아, 집중해.
괜찮아, 중앙으로 반대 확인하면서 다시 빠르게 빠르게 접근. 헐겁다. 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세연아, 밀어야 돼. 세연아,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승희야, 밀어야 돼. 인차 밀어. 밀어 밀어. 어디까지 갈 거야? 밀어. 인찬아, 인찬아, 인찬아. 오케이. 인찬아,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승민아.
아, good good good. 잘했어, 잘했어. 아깝다, 근데 괜찮아. 인찬아.
승민 오른쪽, 승민 오른쪽.
승리야, 돈다. 민아 같이, 세연아 같이.
천천히.
아, 너무 쏘는다.
야, 인찬아, 네가 나가면 어떡해? 그렇지. 뒤로 좀.
아, 시간 너무 많이 남았.
한 발씩 가.
이제 5개.
미니 가야 돼, 미니 가야 돼.
Good.
성현구, 성현구.
좋아. 잘했어, 잘했어. 한 사람 준비래.
누구?
민영. 건비 뛴다, 건비 뛴다. 괜찮아, 한번 나갔다 들어가자.
괜찮아, 빨리 빠르게.
지금 해도 돼, 지금 해야 돼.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됐다. 와.
괜찮아, 괜찮아. 같이 가죠.
승미 들어. 나간대, 나간대.
오케이, 경민 좋아. 내려라. 경민아, 일단 내려라. 가자, 가자.
그래, 가.
같이 가줘라. 오케이, 좋아.
오케이.
마무리. 어.
아직 안 끝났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5번 4번. 천천히 천천히. 광민아 급해주고. 좋아, 승민 좋아. 좋아. 끝까지 가, 밀어내. 됐어 됐어, go.
가야 돼, 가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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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홍원 오케이. 오케이.
힙, 라면.
Go.
민. 아, 도산.
아, 도성 가, 도성.
몇 개야, 몇 개야?
지금 7개째.
민호가 파워할 때 네가 어디 잡아줄지 이야기해줘.
한 교체.
승민아, 한번 하나 있어라니까.
지키자, 지키자.
승민아, 안 뺏어도 돼. 안 뺏어도 돼. 자리 잡아! 여기. 호건 있잖아.
민호야, 민호가.
됐다, good. 좋아, 좋아.
호건 뒤에서 얘기 좀 해줘. 받아.
가자, 가자, 받으러 가자, 받으러 가자.
아, 한 개 더 넣었어야 되는데. 빠르게 가야 되는데. 민아, 가봐! 뒤에! 반대! 도사가 반대!
도사하네.
도사 반대 좀 해가. 반대 좀 해가. 민아. 승민아, 헐겁다.
아, 왜 이렇게 위험하냐.
뒤에 계속 놓친다. 한 명 뛰어가. 한 명 들어가. 한 명. 세 들어가. 피부가. 승민아, 빨리 나가야 돼. 안 되면 킥. Good, good.
괜찮아, 좋아.
승민아, 체력 골라야 돼.
자기 거.
이다 해.
오케이, 오케이.
민호가 집중. 4개, 아, 5개, 5개. 7개.
파워야, 파워야.
됐다 됐다. 오른발이야, 오른발이야. 어차피.
도사가! 도사가! 도사 물어! 도사 물라고!
킵, 킵 거, 킵 거야.
도사, 교체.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가라, 강비야.
뒤로 조금만 물러나세요.
네.
뒤로, 뒤로.
물었어야 돼, 물었어야 돼.
괜찮아. 다시.
아직 아직.
오케이, 오케이.
때려도 되겠다. 오케이, good.
Good.
아니 하지마, 빨리 해.
수비해.
강민아 해.
코너래 코너.
코너야. 했어 했어. 야, 아니 야, 할 건 해야지. 아. 코너 코너.
킥인 킥인.
15개인데?
Good good good. 5개 남았다, 5개 남았다.
검인 안 하신 분들 검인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본부석에 오셔서 검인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라인.
가자.
Good. 가자 가자.
가야 돼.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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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라고.
Good good.
승민아 하나 하고 한 번 나왔다 들어가자. 도와줘야 된다.
도와줘! 비니 형 도와줘! 야! 민우가 밟아!
마무리하자. 광민아 올라가줘야지 피보.
어 됐다.
내려 내려 빨리 내려. 광민 아예 내려.
뛰어! 아니! 뭐해? 아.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가자 가자 잡아. 오케이. 이찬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해 빨리 해. 괜찮아 집중. 끝까지 안 가자. 됐다. 괜찮아.
아. 아, 뭔 냄새야. 두 개 반, 두 개 반.
일단 내려. 공 보지 말고 일단 내려.
인차 내리라고.
오케이, 인찬 good. 들어가. 쭉 들어가. 반대까지 들어가. 오케이, good.
아, 가야 같이 가야 돼, 형도.
승미야, 천천히.
승미 두 개, 승미 두 개.
인찬아, 벌려줘라. 내려, 내려. 천천히.
더 가도 되겠다 이제. 다 잡았다.
인찬 쭉 뛰어, 쭉 뛰어.
나가 인찬! 진짜 벌려.
어머나, 마무리.
에이!
마무리해라.
레프리 다리 폈잖아요.
아, 세현이 들어가고.
잡아줘, 잡아줘.
광비 들어가고.
몇 개 남았어?
한 개.
아, 끝났다. 물 줘. 끝났어, 끝났어.
아, 파워 아까 잘 잘랐는데. 와, 존나 아깝네.
아, 침착하게 할 거야. 끝났어.
좀만 집중해라.
사이드만, 승희 사이드만.
좀 시간.
경기 전에 팀별로 사진 찍으실 분들 본부석 쪽으로 와주세요.
야, 잘라야 돼. 아, 발을 왜 밀어?
팀별 사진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아.
3경기 뛰시는 분들 각자 구장 앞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발이 나가네.
일단 해, 일단 해, 일단 해. 위에서 해야 돼, 위에서 해야 돼.
밀어 준비해.
끝났어. 여기까지 끝났어.
민이 확실하게 좀 해.
야, 이겨내야 돼, 이거. 하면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이게 왜? 아, 이게 왜 파울이에요?
공 잡아, 공 잡아, 공 잡아, 공 잡아.
아니, 다리 차는 게 파울이 아니고. 이미요. 아,
와. 아, 씨발.
강비고, 강비고, 강비. 그거 야 마지막이야 가자. FK 가주라.
아니, 좀.
야.